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한 해가 저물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그 웰니스라는 병원을 다시 오픈하고 여러 독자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병원도 아주 잘 운영하고 채널도 잘 운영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 열심히 보시고 비타민C 열심히 복용하셔서 이천이십삼 년도 건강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를 믿고 찾아주신 환자분들, 그 다음에 가족들, 채널을 통해서 저와 간접적인 대화를 나누시는 많은 아, 우리 웰니스 가족들에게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이천이십사 년 곧 밝을 텐데 온 가족들 모두 건강해야, 그래야 아, 가족의 행복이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이 행복을 가져오지 않습니다. 비타민C를 통해서 아, 우리 웰니스 가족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새해에 빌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건강하세요.
내년에도 건강하세요.